세계 신혼부부들의 로망, 몰디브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에메랄드빛 바다와 하얀 모래사장이 어우러진 몰디브는 지상 낙원이자 최고의 신혼여행지로 꼽히는데요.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 러시아의 유명 가수 나스차 비토노바는 몰디브에 갔다가 지옥을 경험했다고 합니다.
어, 이거 몰디브는 거의 신혼여행의 일 순위 아닙니까?
최강자죠? 아, 지금 저도 한번 꼭 가보고 싶은데.
Там капает очень сильно.
어, 뭐야, 왜, 어?
와, 피야. 에? 피야.
아니, 지금 손이, 손이 지금, 지금 가운데 손가락이 거의 지금, 어, 이게 무슨 일이죠?
왜 이래? 어, 피 떨어져.
아니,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지금?
피가 철철 흐르는 자신의 손을 보고 오열하는 비토노바. 가이드가 상처 부위에 물을 부으며 소독하는 와중에도 그녀의 울음은 그칠 줄 모르는데요. 그녀의 손이 피투성이가 된 이유는 해변에서 수영을 하다가 상어한테 손이 물려서. 몰디브에서는 특별한 체험을 할 수 있다는데요. 바로 상어와 함께 수영하기.
아유, 얼른 나와요. 저, 저기요, 얼른 나오세요.
이게 뭐 하는 거야?
아니,
이게 체험이라고요? 저승 체험 아니고?
아, 이거를, 뭐, 뭐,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니, 돈 내고 이걸 체험을 한다고?
그냥 상어 밥 주는 거 아니에요?
아니, 이거를, 이걸,
이게 뭐야? 상어와 함께 수영하기 체험을 신청한 비토노바는 상어떼를 발견했는데요. 안전한 체험이라는 설명을 들었기 때문에 그녀는 당연히 상어가 공격하지 않을 거라 생각해 상어떼에 가까이 다가갔습니다.
안전한 체험이라는 걸 상어가 얘기했어요?
상어가 동의를 했냐고.
아니, 그러니까 이거, 이, 이 상어가 얘기를 해야지.
상어, 어, 상어의 의사를 확인하지 않고.
이거 누가 얘기를 해줘? 어?
그런데 그때 순식간에 한 상어가 그녀의 손을 콱 물었는데요. 이대로 죽겠구나 싶었던 그녀는 필사적으로 상어를 떼어내 겨우 탈출에 성공했죠. 가까운 섬으로 옮겨져 응급처치를 받은 비토노바는 봉합 수술을 무사히 마쳐 지금은 상처가 아물었다고 하네요. 어, 너무 무섭다 이거.
상어한테 물릴까봐 바다에도 못 가겠어요.
사실 몰디브 해변의 상어가 사람을 공격하는 일이 드물기는 하지만 없는 일은 아니라는데요. 러시아의 인플루언서 엘레나 보이코도 인증샷을 찍기 위해 상어에게 가까이 다가갔다가 손을 물리는 사고를 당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인증샷이 문제예요.
그래, 맞아, 맞아.
그러니까 바다에서는 얌전히 수영만 해야 되는데, 예.
건드린 거지. 예. 몰디브에서 상어와 함께 수영하기 체험을 하던 도중 상어의 공격을 받아 손이 피투성이가 된 러시아의 유명 가수가 여름특집 제이 탄 신난다고 방심하지마라 여행지 사건사고 구 위.